코이노니아는 나눔이라는 뜻입니다. 코이노니아 플랫폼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어, 거기에 이제 클럽 이천 개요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래서 코이노니아는 플랫폼이고 종합 플랫폼이고 그 종합 플랫폼을 운영하는 주체가 클럽 이천 멤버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클럽 이천 멤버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거죠. 에, 코이노니아 플랫폼은 가치샵이라고 해서 쇼핑몰이 있습니다. 그 플랫폼에. 그래서 그 플랫폼에 있는 쇼핑몰에서 가치가게, 즉 서브 도메인 주소로 개개인의 몰을 분양을 해줍니다. 그래서 개인 상점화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판매 이익금을 그린티로 지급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그린티는 기존 어떤 토큰 개념이 아니고 실질, 실질 화폐 기능을 탑재하게 돼요. 온 오프라인 어디서나 결제가 됩니다. 지금까지 없었던 겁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사전 예약 구매라고 나오는데요. 가치샵의 가치 가게를 통한 소비 집단이 모여서 소비 확산 또한 생산 능력 강화, 즉 생산자와 융합이 벌어지게 됩니다. 생산자와 파트너십을 맺게 돼요. 그러면서 이제 사전 예약 구매를 통한 수혜 시장을 먼저 만들고 생산은 안정적인 공급 형태를 띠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협력사, 계열사, 자회사, 어, 소비 능력에 의해서 지금까지 우리가 사용하는 모든 물건, 제품, 상품들을 어, 소비자 주권으로 계열화시키게 돼요. 그래서 유통 배열을 바꾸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클럽 이천 마트라고 합니다. 이렇게 계열사, 자회사, 협력사가 된 이 생산된 제품을 클럽 마트를 통해서 판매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온 오프라인 결합형 새로운 개념의 직영 프랜차이즈다. 뭐 잘 아시겠지만 기존 직영 프랜차이즈는 어, 프랜차이즈 가맹비를 내야 되고, 그리고 임대 보증금을 또 내야 되겠죠. 어, 그리고 어, 인테리어를 해야 되고, 그리고 물건을 어, 공급받기 위해서는 또 담보물 제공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월 관리비 임대료를 납부해야 돼요. 근데 이 저희 클럽 이천 마트는 클럽 이천 멤버 주축으로 이제 전국에 제가 지역 분포 계산 다 해서 일단 나눠놨어요. 그래서 방식이 뭐냐면 자기가 원하는 장소에 매장을 난 열고, 열고 싶다. 그럼 회사가 보증금을 내주게 됩니다. 그리고 어, 인테리어를 해줘요. 제품 무상으로 공급해줘요. 어, 그리고 월 관리비 임대료 회사에서 부담합니다. 그리고 판매자는 이익금 구십 퍼센트를 가져가게 되죠. 그럼 십 퍼센트 뭐냐? 은행에서 가져가게, 가져가게 될 거예요. 거기에 대한 비용을 은행에서 투자하고, 아, 삼 년 정도 계산을 해보니까 회수가 다 되더라고요. 그러면 삼 년 이후에 그 매장의 이익금은 판매자가 백 퍼센트 다 가져가는 형태예요. 없었던 방식이죠. 근데 똑같아요. 배열을 바꿔놓은 것뿐입니다. 이해되시죠?
네.
그리고 이렇게 해서 어떤 그 우리만의 새로운 시장이 주어지게 되면 전자 오두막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만의 커뮤니티 문화가 열리는 거예요. 그래서 클럽 이천 멤버는 일 차 무료 입주하게 됩니다. 아, 우리가 선호하는 곳이 있죠. 자연과 더불어서 맑은 공기 마시고 맑은 물 먹고 그러고 살고 싶은. 그래서 우리나라는 삼면이 바다로 돼 있기 때문에 육십팔 퍼센트 산이에요. 그럼 산이 있고 계곡이 있고 바다 있는 그곳에서 예쁜 집을 짓고, 예쁜 집이 어떤 집일까요? 아담하게 초, 초, 초가집처럼 이렇게 짓는 게 예쁜 집일까요? 제가 나중에 사진 밤에 올 때 이렇게 찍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저 푸른 초원.
테라스가 있고요. 그리고, 어, 내장, 내부에 수영장이 있고요. 어, 그래서 거기를 우리 클럽 이천 멤버한테 무료 입주하게 해주겠대요. 클럽 이천 멤버가 되기 위해서 어떻게 할 것이냐 하는 거죠. 엄청 무지무지하게 어려워요. 어, 이런 많은 혜택이 주어질 것 같으면 힘들 수밖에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냥 되지 않습니다. 같이 샵을 통해서 같이 가게를 개설해야 됩니다. 그럼 같이 가게를 개설하게 되면 제휴사 및 입점 상품 진열 판매를 할 수 있어요. 그럼 제가 우리 코이노니하고 제휴 맺은 쇼핑몰 제품을 판매할 수 있고, 또 내가 어, 보유하고 있는 제품에 소싱한 제품을 올려서 판매를 할 수 있다. 이해되신 거죠? 준회원 같이 가게 월 이용료 만 천 원을 내야 됩니다. 어, 써, 그, 호스팅, 호스팅 비용이 한 만 원 이상 들어가요. 그냥 당연히 들어간 돈을 내는 거예요. 이걸 이제 준회원이라고 하고요. 정회원, 같이 가게 연 이용료 십일만 원을 내야 됩니다. 정상적으로 십이 개월 하면 십삼만 이천 원이가 되죠? 네, 그 십일만 원 할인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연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해되신 거죠? 지금 뭐 우리 이, 이 스타트팀 어, 발기인이라고 해서 창업자들은 평생 이용권을 주고 있습니다. 안 하면 누구 손해?
무리손.
네. 그래서 클럽 이천 멤버는 뭐냐? 정회원 이십 명을 추천 등록시키는 거예요. 무지하게 어렵죠?
네.
네, 등록법으로.
그래요.
너무 어려워. 클럽 이천 멤버가 되기 위한 방법이다.